오늘은 생리 전 그리고 생리할 때 혹은 생리 끝나고 나서 어, 여성분들 몸에서 느껴지는 그런 하체가 붓는 느낌, 순환이 잘 안 되는 느낌을 좀 풀어줄 수 있는 시퀀스를 준비했어요. 실제로 이 시퀀스는 제가 생리하기 전에 많이 하는 움직임들로만 구성을 해왔고요. 제가 효과를 가장 많이 봤던 하체 순환이 좀 원활히 잘 됐던 움직임들로만 짜봤어요. 그럼 같이 해볼게요. 바타코나사나 나비 자세로 시작합니다. 다리를 마름모 모양으로 만들어서 두 발바닥 서로 마주볼 수 있도록 모아줍니다. 뒤꿈치를 엉덩이 쪽으로 바짝 붙이지 않고 세 뼘 정도 간격을 주세요. 엉덩이 살을 옆으로 빼줍니다. 자, 이제 숨을 마시면서 등 펴고 그 상태에서 복부를 등 쪽으로 당겨서 아래 허리를 살짝만 동그랗게 말아주세요. 꼬리뼈 가볍게 말리고 기반이 되는 골반과 엉덩이가 조금 더 바닥에 가라앉을 수 있도록 어깨 가슴이 좁아지거나 말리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천천히 내려갑니다. 한 번에 훅 내려가거나 억지로 반동을 써서 내려가지 않습니다. 눈을 감고 호흡하며 허리 상태, 골반의 느낌에 집중하여 몸이 서서히 풀리고 열리는 느낌을 받아들입니다. 자세 유지하며 마시는 숨에 가슴을 가볍게 바닥 향해 밀어내며 등 뒤를 펴고 어깨 끝은 넓게. 내쉬는 숨에는 다시 아랫배를 가볍게 당기며 복부 압력을 유지해 허리를 보호합니다. 올라올 때는 복부를 당겨 엉덩이를 바닥 아래에 단단히 뿌리박고 골반을 세우며 허리, 등, 가슴, 얼굴 순으로 천천히 올라옵니다. 이제 두 다리 앞으로 펴고 다리를 엉덩이 너비로 벌려주세요. 손으로 발목을 잡고 엉덩이 좌우로 움직여 엉덩살을 옆으로 빼줍니다. 숨을 마시며 등 펴고 복부 당긴 상태에서 내쉬는 숨 천천히 내려갑니다. 다리가 심하게 떨리거나 허리 디스크 등 허리 질환이 있다면 무릎을 살짝 접고 해주세요. 다리를 모두 펼 수 있다면 발등을 얼굴 방향으로 당기며 다리 뒤를 조금씩 더 펴고 허벅지로 바닥을 지그시 눌러줍니다. 복부 당겨서 꼬리뼈 가볍게 말고 골반을 바닥으로. 호흡이 드나드는 상체는 부드럽게 자연스러운 호흡 이어갑니다. 하체의 견고함은 유지한 상태에서 상체인 등과 허리는 서서히 길고 넓게 호흡에 맞춰서 자세 깊어집니다. 숨을 마실 때 몸통 안으로 숨이 채워지면서 몸 안이 확장되고 내쉴 때 목과 어깨 긴장을 풀면서 조금 더 등을 펴줍니다.
자, 이제 올라올 때는 복부 당기고 골반, 허리, 등, 가슴, 얼굴 순으로 올라옵니다. 두 다리 중앙으로 모아줍니다. 오른 다리부터 무릎을 접어 양팔로 다리를 감싸고 정강이 가슴 쪽으로 당겨옵니다. 이때 허리가 과하게 뒤로 젖혀지거나 말리지 않도록 숨을 마실 때마다 어깨, 가슴, 등을 펴주세요. 내쉴 때는 정강이를 조금 더 가슴 쪽으로. 이제 손으로 발날을 잡고 다리를 앞뒤로 움직이며 골반과 고관절을 유연하게 움직여 봅니다. 무릎이 뒤쪽을 향하도록 움직여 볼게요. 이제 발날을 가슴 앞으로 서서히 발날을 가슴 쪽으로 당겨와 주세요. 허리를 펴고 복부에 적절한 압력이 있어야 허리를 펼 수 있어요. 이제 힘을 살짝 풀었다가 발날을 조금 더 위로, 엉덩이 허벅지 쪽에서 스트레칭 되는 자극이 올 텐데 시원한 만큼만 발날을 위로 올려보세요. 단 허리가 무너지지 않는 선까지만 발날 위로 올려줍니다. 숨을 마실 때 등을 다시 펴고 내쉴 때 발날 당기고. 이제 손의 힘을 풀고 그대로 발날을 허벅지 위에 올려줍니다. 오른팔로 등 뒤를 감싸며 손으로 엄지발가락 잡아줍니다. 잡히지 않는 분들은 등 뒤 뒷짐지고 해주세요. 등을 펴고 골반과 엉덩이는 바닥에 낮춰서 고정합니다. 한 번 더 숨 마시고 내쉴 때 오른쪽으로 몸통 회전합니다. 골반과 엉덩이는 따라가지 않아요. 고정된 상태에 상체만 회전해줍니다. 숨을 마실 때는 회전을 하지 않고 내쉴 때 회전할게요. 마시는 숨엔 몸통 가득 숨을 채워서 몸속 공간을 확장하고 내쉴 때 아랫배, 중간 등, 윗등 가슴, 어깨 순으로 순차적으로 회전합니다. 마시는 숨 상체와 얼굴 정면으로 돌아오고 다시 등을 펴볼게요. 내쉬며 천천히 상체 아래로. 두 어깨 높이가 같아지도록 오른 어깨를 조금 더 바닥 쪽으로 낮춰줍니다. 마시는 숨에 상체 올라오고 팔을 풀어줍니다. 오른 다리를 옆으로 보내서 다리 사이를 조금 더 넓게 벌려볼게요. 왼 팔꿈치를 허벅지 위에, 오른손 아래 허리로. 복부를 등 쪽으로 당기면서 꼬리뼈를 말아 엉덩이뼈 바닥으로 낮춰줍니다. 아래 허리를 살짝 동그랗게 마는 느낌. 숨을 마실 때 몸통 가득 숨 채우고 어깨와 가슴 넓게 열어줍니다. 내쉬는 숨에 오른쪽으로 회전합니다.
다시 숨을 마실 때는 상체 공간 넓히고 내쉴 때 한 번 더 회전해 볼게요. 왼 팔꿈치를 바닥 아래 내려볼게요. 이때 오른 엉덩이 무릎 뜨지 않도록 바닥으로 낮춰줍니다. 한 번 더 마시는 숨 몸통 넓게 내쉴 때 회전합니다. 고개 왼 어깨 향해 천천히 기울여 볼게요. 이제 오른손으로 어깨를 터치했다가 팔꿈치를 위로 보내며 팔뚝을 얼굴 옆으로 그대로 오른팔을 펴면서 팔을 길게 뻗어보세요. 호흡은 넓게, 허리에 무리가 간다면 다시 팔 접어서 아까처럼 손으로 허리 받쳐줍니다. 세 호흡 유지해 볼게요. 셋, 둘, 하나. 올라올 때는 오른쪽 옆구리 밀어내면서 갈비뼈, 어깨, 얼굴 순으로 올라옵니다. 양손 다리 위에 마시는 숨 등 펴고 내쉬며 이완. 상체를 접힌 다리 쪽으로 틀어서 양손 무릎 옆 바닥, 등을 말면서 상체 아래로 이마가 무릎 방향으로 내려갑니다. 이제 마시는 숨에 올라오고 몸통을 다리 사이 중앙에 둘게요. 양손 바닥 짚고 숨 마시며 다시 등 펴고 내쉬며 천천히 아래로 복부 당겨줍니다. 다리가 심하게 떨린다면 상체 많이 내려가지 마시고 펴진 다리, 허벅지 앞면에 힘을 주고 등을 펴는 데 집중해 주세요. 이제 숨을 마시며 올라오고 접힌 다리 쪽으로 몸을 돌려서 반비둘기 자세 연결합니다. 뒷다리 향해 몸을 돌리면서 양쪽 엉덩이가 수평으로 나란히 놓여 있는지 확인해 주세요. 좌우 골반 정렬이 맞을 수 있도록 엉덩이 살짝 들어서 오른 엉덩이 뒤로 왼 허벅지와 엉덩이를 살짝 앞으로 보내줄게요. 정렬 맞췄다면 몸통은 다시 정면으로 상체를 낮추며 팔꿈치를 바닥에 내려줍니다. 턱을 당겨서 고개 아래로 아랫배를 등 쪽으로 당기면서 꼬리뼈를 말아서 엉덩이를 바닥으로 더 낮춰주세요. 이제 고개를 들고 양손 바닥에 시선 정면으로 한 번 더 꼬리뼈 말고 복부 압력을 유지하면서 허리 주변 근육이 견고한 상태인지 느껴보세요. 중심을 잡을 수 있는 분들은 양손을 다리 위로, 손을 뗐을 때 중심이 흔들린다면 손 다시 바닥에 짚어주세요. 각자 위치에서 숨을 마시며 등 펴고 내쉬며 오른쪽으로 회전합니다. 유지해 볼게요. 유지하면서 복부를 당기고 배꼽을 들어 올려서 상체가 골반을 짓누르지 않도록 해볼게요. 마시는 숨마다 상체를 들어 올리는 느낌으로 유지. 양쪽 옆구리 짧아지지 않도록 상체를 계속 위로 들어 올리면서 유지합니다.
이제 천천히 정면으로 돌아오고 오른쪽으로 상체를 기울이면서 왼다리 무릎을 접으며 왼다리 앞으로 현자세 이어가 볼게요. 두 무릎이 일직선으로 나란히 있도록 맞춰주세요. 왼발등이 정면을 향할 수 있게 발목을 꺾되 이렇게 했을 때 아픈 곳이 있다면 발목 펴서 발등을 바닥에 내려주세요.
왼 팔꿈치 골반 위에 올리고 오른손 허리 받쳐줍니다. 팔꿈치로 골반을 지그시 누르며 왼 엉덩이 바닥으로, 배꼽을 등 쪽으로 당기면서 아래 허리를 위로 뽑아 올리듯 상체에 들어 올려줍니다. 어깨 가슴이 정면을 향하도록 오른 어깨 뒤로 보내고 어깨끈 넓게, 고관절 자극에 집중하면서 무리되지 않는 선에서 유지합니다. 더 깊은 자극 원하는 분들은 오른손으로 어깨 터치했다가 오른 팔꿈치를 위로 천천히 팔을 펴봅니다. 이제 왼손으로 천천히 무릎을 덮어잡으면서 조금씩 더 아래로 복부를 당기고 옆구리 들어 올리면서 서서히 깊어집니다. 이제 오른손 다시 허리를 받치고 머리가 가장 마지막에 올라오도록 상체에 세워줍니다.
호흡 가다듬고 이제 양손을 엉덩이 뒤로 손가락이 엉덩이를 향하도록 내려볼게요. 엉덩이에 힘을 풀었다가 엉덩이 위로 들고 어느 정도 올라왔을 때 꼬리뼈를 말며 엉덩이로 골반을 밀어보세요. 엉덩이에 힘, 허벅지를 안으로 모으는 힘 주면서 양손바닥 바닥을 누르고 어깨끝을 넓게 가슴 위로 들어 올리면서 고개는 천천히 뒤로. 목 불편한 분들은 시선은 다시 정면. 거기서 한 호흡 마시고 내쉬며 엉덩이 바닥으로 상체 다시 정면으로 호흡 정돈합니다. 오른쪽으로 상체를 기울여서 왼다리를 앞으로 가져오고 오른 다리 위에 포개어 볼게요. 무릎 아래 발목, 발목 아래 무릎 두 정강이를 나란하게 포개어 주세요. 팔꿈치를 다리 위로 올리고 등을 펴줍니다. 허벅지와 엉덩이, 골반 쪽의 자극을 느끼면서 유지합니다. 호흡을 아래 허리와 엉덩이 쪽으로 느껴보세요. 아무 자극이 없는 분들은 엉덩이가 들뜨지 않게 주의하면서 상체를 조금 더 낮춰 양팔을 앞으로 회통, 유쾌한 통증이 느껴지는 곳에서 유지해봅니다. 복부를 당기고 어깨 긴장은 풀어주세요.
이제 마시는 숨에 상체 올라오고 그대로 다리를 시옷자 모양으로 포개어줍니다. 숨을 마시며 등을 펴고 내쉬며 아래로. 내쉬는 숨마다 가볍게 복부를 당기면서 엉덩이를 조금씩 더 지면으로 낮춰주세요. 앉은 자세에서 기반이 되는 골반과 엉덩이는 항상 지면으로 뿌리 내릴 수 있도록. 턱은 당겨서 고개 아래로 목 긴장 최대한 풀어줍니다. 이제 마시는 숨에 올라오고 다리 풀어줍니다. 반대쪽 이어가 볼게요. 두 다리를 중앙으로 모았다가 왼다리 무릎 접어서 양팔로 감싸줍니다. 정강이를 가슴 쪽으로. 허리를 펴고 상체를 위로 정강이 조금씩 가슴 쪽으로 당겨 올게요. 셋, 둘, 하나. 이제 발날을 잡고 다리를 앞뒤로 움직여줍니다. 자, 이제 멈추었다가 발날을 가슴 앞으로 당겨와 줍니다. 허리 펴고 복부에 힘, 호흡 멈추지 않고 이어갑니다. 셋, 둘, 하나. 이제 힘을 살짝 풀었다가 시원한 느낌이 드는 곳까지 발날을 조금씩 위로 올려봅니다. 허리가 무너지지 않는 선까지만 발날 올려주세요. 다시 숨을 마시며 등을 펴고 내쉬며 발날 당기고 이제 힘을 풀고 발날을 허벅지 위에 올려줍니다. 왼팔 뒤로 보내 손으로 엄지발가락 잡거나 등 뒤 뒷짐 져줍니다. 등을 펴고 골반과 엉덩이 바닥에 낮춰서 고정한 상태에서 숨을 마시며 다시 등 펴고 내쉴 때 회전합니다. 이때 골반과 엉덩이 움직이지 않도록 상체만 순차적으로 회전해 보세요. 아랫배 당기면서 배꼽이 있는 아래 복부 허리를 회전하고 그 위로 중간 등 갈비뼈를 회전합니다. 그 다음 윗등 펴면서 가슴, 어깨를 회전해 볼게요. 회전한 상태에서 호흡하기 힘들어지지만 조금 더 내 호흡에 집중하면서 숨이 끊기지 않도록 해주세요. 셋, 둘, 하나. 천천히 얼굴 정면으로 거기서 숨 마시며 등 펴고 내쉬며 아래로. 왼 어깨를 조금 더 낮춰서 두 어깨의 높이를 동일하게 맞춰줍니다. 이제 숨 마시며 상체 올라오고 팔을 풀어줍니다. 왼다리 옆으로 보내서 다리 사이 넓게 오른 팔꿈치를 허벅지 위에 올리고 왼손 아래 허리 받쳐줍니다. 복부 당기고 꼬리뼈 말아서 엉덩이 바닥으로 아래 허리 살짝 동그랗게 거기서 숨 마실 때 상체 넓히고 내쉴 때 왼쪽으로 회전합니다.
눈을 감고 마시는 숨에는 회전을 멈추고 호흡으로 몸 안을 가득 채워보세요. 그리고 내쉴 때 회전을 이어갑니다. 자신의 호흡에 맞춰서 이러한 움직임을 이어갑니다. 자세 머무는 동안 돌처럼 굳어있는 게 아니라 호흡에 맞춰서 조금씩 깊어집니다. 이제 오른 팔꿈치를 바닥 아래로 내려놓고 왼 엉덩이와 무릎 바닥으로 낮춰줍니다. 한 번 더 상체를 들어 올리면서 넓게 펴고 내쉬는 호흡에 회전합니다. 고개 정면을 향한 상태에서 오른쪽 어깨 향해 기울이고 이때 왼쪽 목 측면이 길어지는지 느껴보세요. 그 다음은 내 몸 상태에 맞춰서 선택적으로 이어갑니다. 허리 괜찮은 분들만 왼손 어깨 터치했다가 팔꿈치 위로, 팔뚝의 얼굴 옆으로 그대로 팔꿈치 펴면서 손끝 멀리, 허리에 무리가 간다면 왼손 허리 받친 상태에 유지해주세요. 눈을 감고 몸 측면이 조금씩 넓어지고 유연해지는지 느껴봅니다. 셋, 둘, 하나. 올라올 때 왼 옆구리를 밀어내면서 얼굴이 가장 마지막에 올라오도록 양손 다리 위에 마시는 숨 등 펴고 내쉬며 이완. 이제 상체를 접힌 다리 쪽으로 틀어서 양손을 무릎 옆 바닥에 등을 동그랗게 말며 상체 아래로 이마 무릎 가까이. 마시는 숨에 올라오고 몸통 다시 다리 사이 중앙으로 허벅지 앞면에 힘이 잘 안 들어가고 등이 자꾸 말리거나 뒤로 젖혀진다면 다리 간격을 좁혀서 해주세요. 양손 바닥 짚고 숨 마실 때 등 펴고 내쉬며 아래로. 이제 숨을 마시며 올라오고 접힌 다리 쪽으로 몸을 돌리며 반비돌기 연결합니다. 양쪽 엉덩이 확인해서 수평으로 맞춰주고 정렬 맞췄다면 상체 다시 정면으로 팔꿈치를 바닥에 내려줍니다. 턱 당겨서 고개는 아래로, 아랫배 당겨서 꼬리뼈를 말고 엉덩이를 바닥으로 낮춰주세요. 이제 고개를 들고 양손 바닥, 시선 정면으로 한 번 더 꼬리뼈 말고 복압을 유지하면서 허리 주변 근육 견고하게 만들어줍니다.
이제 선택적으로 중심 잡힌다면 양손 다리 위로 혹은 바닥 짚은 상태 유지합니다. 각자 위치에서 숨을 마시며 등 펴고 내쉬며 왼쪽으로 회전합니다. 숨 멈추지 않고 호흡. 복부를 당기고 배꼽과 아랫배를 들어 올리며 숨 마시고 내쉬고 셋, 둘, 하나.
정면으로 돌아옵니다. 왼다리로 체중을 실어서 오른다리 앞으로 당겨오면서 현자세 이어갑니다. 양쪽 무릎 나란하게 오른 팔꿈치 골반 접히는 부분 위에 올리고 팔꿈치로 지그시 누르며 엉덩이 낮춰줍니다. 이때 골반이 짓눌리지 않게 배꼽을 당겨서 상체는 들어 올리며 몸통 회전합니다. 어깨 가슴 넓게 호흡 먼저 느껴보고 팔 펴는 건 선택적으로 이어가 볼게요. 깊은 자극 원하는 분들만 왼손으로 어깨 터치했다가 팔을 얼굴 옆에 붙이며 팔꿈치 펴서 몸의 옆선을 길게 늘려줍니다. 호흡. 오른손으로 무릎을 천천히 덮어잡고 조금씩 더 깊게 복부는 계속 당겨서 허리 보호합니다. 셋, 둘, 하나. 이제 왼손으로 허리를 받쳐서 천천히 올라옵니다.
양손 엉덩이 뒤로 보내서 손가락 엉덩이 쪽 향하게 내려놓고 엉덩이를 위로, 꼬리뼈를 말면서 엉덩이로 골반을 밀어냅니다. 허벅지 안으로 모아서 안쪽 근육을 쓰고 손으로 바닥 밀어내며 어깨 끝을 넓게. 괜찮은 분들은 고개 뒤로. 거기서 한 호흡 마시고 내쉬며 엉덩이 바닥으로 상체 위로 호흡 정돈합니다. 이제 왼쪽으로 상체 기울여서 오른다리 앞으로 왼다리 위에 포개어 주세요. 두 정강이 나란하게 팔꿈치 다리 위에 올리고 등을 펴줍니다. 호흡을 아래 허리와 엉덩이 쪽으로 느끼며 내쉬는 숨마다 복부를 가볍게 당겨줍니다. 더 깊은 자극을 원한다면 상체를 낮추어 팔을 앞으로 등을 펴면서 가슴이 정강이 앞으로 넘어가는 느낌으로 기분 좋은 자극을 느끼며 유지합니다. 호흡은 깊고 넓게. 마시는 숨에 상체 다시 올라오고 다리 시옷자로 포개어줍니다. 숨을 마시며 등 펴고 내쉬며 아래로. 내쉬는 숨마다 복부를 당기며 엉덩이 조금씩 더 지면으로. 목과 어깨 힘은 풀고 턱은 무릎 사이 터치할 듯이. 셋, 둘, 하나. 숨 마시며 올라오고 다리 풀어줍니다. 두 다리를 양옆으로 벌려볼게요. 무작정 다리를 넓게 벌리기보다는 허벅지 앞면에 힘이 들어가고 손을 떼어도 하체를 견고하게 유지할 수 있으며 허리와 등을 펼 수 있는 선에서 다리를 벌려주세요. 둘 중에 하나라도 되지 않는다면 다리 사이를 좁혀줍니다.
양손 바닥을 짚고 숨을 마시며 등 펴고 내쉬며 내려갑니다. 발등이 옆구리 쪽을 향하도록 발등 당기고 허벅지 앞면에 힘줘서 허벅지로 바닥을 눌러줍니다. 상체가 경직되거나 굳어있는 곳은 없는지 느끼면서 호흡을 이어갑니다. 허벅지 안쪽이 조금씩 펴지는 느낌. 이제 천천히 상체에 올라옵니다. 양손 바닥 편한 곳을 짚고 다리에 힘을 풀며 두 다리 중앙으로 그대로 무릎을 접어서 팔로 정강이를 감싸고 고개 아래로 몸의 힘을 풀어줍니다. 이제 고개를 들고 발바닥을 들어서 손으로 발바닥을 감싸볼게요. 숨을 마시면서 등을 펴고 배와 가슴을 허벅지 쪽으로 밀어내며 상체를 위로 길게. 이제 내쉬는 숨에는 등을 동그랗게 말면서 배꼽, 명치, 가슴, 쇄골을 뒤로 밀어냅니다. 복부의 힘, 날개뼈 사이 멀어집니다. 다시 마시면서 등을 세워주세요. 이제 배를 대고 엎드려줍니다. 부장가사나 이어갑니다. 다리 사이 골반 너비로 벌리고 발등과 허벅지 앞면으로 바닥을 눌러보세요. 꼬리뼈를 다리 사이 바닥으로 보내는 느낌을 주며 상체를 천천히 위로, 엉덩이 조이지 않도록 엉덩이의 힘 풀어줍니다. 눈을 감고 호흡에 집중해 보세요. 마시는 숨에는 배꼽을 들어 올리며 허리가 길어지고 가슴이 넓어지며 쇄골 어깨가 넓어집니다. 셋, 둘, 하나. 내쉬며 내려오고 이완합니다. 그대로 등을 대고 누워서 골반 들기 이어갑니다. 두 무릎 세워서 무릎 아래 발 뒤꿈치, 새끼발라를 십일자로 놓아주세요. 숨을 마실 때 꼬리뼈를 다리 사이로 보낸다는 느낌을 주며 엉덩이를 위로, 허벅지와 무릎 사이가 벌어지지 않도록 허벅지 안쪽을 중앙으로 모으는 적절한 힘을 줍니다. 한 번 더 엉덩이로 골반을 밀어냅니다. 숨 쉬고 셋, 둘, 하나. 천천히 내려옵니다. 숫자 사자 모양이 되도록 오른 다리를 왼다리 위에 올려주세요. 양팔은 옆으로 나란히. 천천히 다리를 오른쪽으로 쓰러뜨립니다. 다리가 충분히 내려갔다면 몸의 힘을 풀어볼게요. 아래 허리, 골반, 엉덩이, 허벅지 안쪽의 힘을 툭툭 풀어줍니다. 길고 편안한 호흡이 되도록 내 호흡에 집중해 봅니다.
이제 무릎을 세워줍니다. 왼다리 펴고 오른다리는 무릎을 접어 가슴 쪽으로 당겨옵니다. 오른 무릎을 오른쪽으로 살짝 보냈다 무릎을 펴면서 오른 다리 쭉 뻗은 상태에서 원을 그려볼게요. 다리를 옆에서 아래로, 그리고 그 다리를 위로 당겨올 땐 무릎을 접으며 가슴 가까이 당겨옵니다. 세 번 더 원을 그려볼게요. 자신의 속도에 맞춰서 같은 움직임 이어갑니다. 오른 무릎 옆으로 보냈다 무릎을 펴서 발끝 포인, 발등 늘린 상태에서 원을 그리고 골반과 고관절 느낌 살피면서 천천히 다시 당겨오고 뚝뚝 소리가 날 수 있어요. 다 하신 분들은 오른발을 바닥에 내려주세요. 반대쪽 다리 이어갑니다. 사자 다리부터 해볼게요. 왼다리가 위로 올라가도록 올리고 양팔 옆으로 나란히 다리를 왼쪽으로 쓰러뜨려 줍니다. 자세 유지하면서 긴장을 서서히 풀어보세요. 몸이 충분히 이완될 수 있도록. 자, 이제 천천히 다리를 세우고 오른다리는 펴주고 왼무릎 가슴 쪽으로 당겨옵니다. 왼무릎을 왼쪽 옆으로 보냈다가 무릎을 펴며 발끝 포인 다리로 원을 그려볼게요. 다리를 위로 올려보낼 땐 무릎을 접으며 복부 힘으로 무릎 가슴 쪽으로 당겨오고 세 번 더 원을 그려줍니다. 빠르게 하기보다는 고관절, 골반의 움직임과 상태를 느끼면서 천천히 원을 그려보세요. 세 번을 다 하신 분들은 왼발을 바닥에 내려놓고 이제 누운 상태에서 다리가 마름모 모양이 되도록 무릎을 접어서 두 발바닥이 서로 마주 볼 수 있게 해줍니다. 한 손은 배 위에, 한 손은 가슴 위에. 눈을 감고 이 상태에 머무르면서 내 몸을 천천히 느껴봅니다. 호흡을 한 차례 깊게 마시고 내쉬고 미간의 긴장을 풀고 골반과 엉덩이, 허벅지 안쪽, 무릎과 발목의 힘도 풀어줍니다. 오늘 수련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마스테.